아, 그리고 나 파인다이닝 못 가는 이유를 하나 더 찾았어. 나 내가 못 가는 이유가 아니라 두려워하는 이유. 뭐냐면 나는 하나 음식에 꽂히면 좀 그거 계속 먹는 편이거든요. 뭐 예를 들어 햄버거에 꽂혔다. 그럼 진짜 일주일 내내 먹을 수 있어. 근데 파인다이닝은 또 요리가 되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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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잖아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진짜 어떤 그 요리가 너무 맛있었어. 그, 그 중에 한 요리가. 근데 또 파인다이닝은 그 요리만을 또 따로 팔지 않잖아. 그래서 이제 그 요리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의 내 입맛에 그 약간 저주를 내려버리면 어떡해. 그 너무 맛있는 걸 알게 됨으로 인해서 다른 음식이 너무 맛없어지는 거지. 그렇다고 또 그런 파인다이닝을 맨날 가서 먹으면 패가망신할 수도 있고, 패가망신 맞나? 어쨌든 돈이 너무 많이 들 수도 있고, 알죠? 그, 그래서 약간 그것 때문에 무서워서도 있어. 그 진짜 너무 맛있으면 어떡해. 그게 내 인생의 인생의 음식이야. 근데 그거를 못 먹는다 생각을 해봐요. 차라리 뭐 어느 식당에서 내가 진짜 맛있는 걸 찾아냈어. 그러면 이제 그 식당 가서 그 메뉴를 시키면 되잖아요, 사실. 근데 그게 힘들 것 같다. 그래서 무섭다, 그냥 이 말이었죠.